지금 세계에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요즘 경제 상황을 보면 정말 이상해요. 식료품값 폭등, 집값 폭등, 렌트비는 미쳐 날뛰고 월급은 그대로인데 생활은 더 힘들고 젊은 세대는 미래를 잃어버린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미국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똑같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 전체가 동시에 흔들리고 있어요. 보통 경제 위기는 지역별로 시기별로 따로 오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솔직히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 동시 붕괴는 성경이 말한 징조와 닮아 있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의 특징을 이렇게 말합니다. 곳곳에 기근과 혼란이 있으리라. 지금 세계가 겪는 게 딱 그렇습니다. 말씀은 또 이렇게 말해요. 만국이 떨며 공포에 빠지리라. 이게 꼭 경제만의 문제일까요? 아니에요. 경제는 겉으로 드러난 현상이고 그 뒤에는 시대의 영적 변화, 거대한 힘의 이동, 그리고 미래 시스템의 전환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세계가 만들어지고 있는 새로운 시스템. 요즘 각국이 추진하는 방향을 보면 너무 비슷합니다. 현금보다 디지털 화폐, 중앙 집중 구조, 감시 기술 확장, 자동화, AI 기반 통제 시스템, 사회 신용 점수 구조. 사람들은 말하죠. 이게 편리해서 좋다. 이제는 이런 시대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편리함 뒤에 오는 통제의 시대를 경고했습니다. 표를 가진 자만 매매를 하게 하더라. 여기서 핵심은 어떤 기술이냐가 아니라 그 기술이 사람을 어떻게 묶느냐입니다. 지금 세계가 움직이는 방향은 우리가 익히 들어온 묵시록적 패턴과 너무 닮았습니다. 세계 경제와 자유가 어떻게 관리 사회로 이동하는가. 지금 벌어지는 일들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시민의 자유가 관리되는 사회로 세계 전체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이동하고 있어요. 행동이 기록되고 금융 거래가 추적되고 의견이 평가되고 규범에서 벗어나면 제재받고 온라인 활동이 감시되고, 쉽게 말하면 예전에는 사람이 기술을 사용했다면 지금은 기술이 사람을 판단하고 제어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성경이 말한 보이지 않는 사슬, 보이지 않는 옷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쯤 있는가? 경제 위기, 부동산 붕괴, 물가 폭등. 이 모든 건 징조일 뿐입니다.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세계가 지금 대환란의 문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이건 공포 마케팅이 아닙니다. 정치 이야기도 아니고요. 그냥 사실입니다. 징조들이 성경과 닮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것. 경제박사도 이해하지 못하고 모르는 것은 이것의 징조는 매우 묵시록적이라는 사실을 그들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비추어 보면 우리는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게 됩니다. 교회와 성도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할 일은 불안해하거나 음모론에 빠지는 게 아니라 지혜롭게 대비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기, 성령의 음성에 민감해지기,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기, 회개와 정결한 삶, 세상 성공이 아니라 생존과 믿음에 집중하기, 이 공동체 대비, 서로를 돌보는 신앙 공동체, 서로의 필요 채워주기, 자원과 정보를 나누기, 작은 그룹 중심의 교회 회복. 대환란 시대에는 홀로 살아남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공동체가 생명줄입니다. 사면실적 대비, 부채 줄이기, 저축과 식량 확보, 가족과의 협력, 지역 네트워크 만들기, 불필요한 의존 구조에서 벗어나기. 이런 준비는 겁나서 하는 게 아닙니다. 지혜로 하는 겁니다. 사믿음으로 서는 준비. 성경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대환란이 두려움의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깊이 경험하는 시대가 될 겁니다. 어둠이 다가올수록 빛은 더 밝아진다. 지금 세계가 흔들립니다. 경제가 흔들리고 정치가 흔들리고 사회가 무너지고 기술이 사람을 압도하고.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흔들림은 종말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흔들림을 통해 잠든 자들을 깨우십니다. 그분의 백성을 준비시키십니다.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에요. 깨워야 할 때입니다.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빛을 밝혀야 할 때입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교회의 빛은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이 일들은 왜 지금 일어나고 있을까요? 벌어지는 모든 일은 글로벌리스트들이 계획한 리셋의 일부입니다. 글로벌리스트들의 목표는 리셋과 CBDC 사회신용제도 통제사회, 그리고 짐승표입니다. 교회는 재앙이 코앞에 닥쳤습니다. 모든 기술은 완료됐습니다. 교회 설교자들은 이 사실을 매일 설교해야 합니다. 의학적 유전자 편집 기술, 트랜스휴머니즘, 통제 기술, 감시 기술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에 와 있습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기존 경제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붕괴시키고 세계를 하나의 금융 통제 시스템으로 묶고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모든 거래의 기준으로 만들고 사회신용제도 소셜 크레딧로 국민을 점수로 평가하고 결국 인간 행동까지 통제하는 사회를 만드는 것. 이것은 단순 음모론이 아니라 이미 IMF, BIS, 각국 중앙은행에서 공개적으로 발표된 계획 로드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각국이 동시에 CBDC를 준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세계가 동시에 현금을 축소하고 디지털 통제를 강화할까요? 그 끝에는 계시록이 경고했던 짐승의 표 시스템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구조가 있습니다. 구매와 판매가 제한되고 신분과 금융이 하나로 묶이며 중앙 시스템이 모든 거래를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시대. 우리는 지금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구독으로 대환란을 대비합시다.